안녕하세요, 민춘길입니다. 예, 오늘은 시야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그럼 또 서포트들 얘기일 거라 생각하시겠지만 정글도 중요해요. 남일 아닙니다. 당신들도 닦고 다녀야 돼. 이 심해 정글러의 특징이 뭐냐면은 시야보다 정글 먹는 게 우선이에요. 아니면 걸신 들린 것 같아. 내 친구 그 롤 13년간 정글만 한 그 에메랄드 골수 백정, 이 새끼도 그래요. 적 정글한테 CS 밀리면 게임이 지는 줄 알아. 아니면 대감님들도 할 말 많은데 뭐 오늘은 제외하고 청소부 2명에 관해서만 얘기해 보겠습니다. 자, 제가 사는 밀림, 여기 정글러들은 다 거지밖에 없어요. 밥 먹는 게 제일 중요해. 게임이 유리할 때든 불리할 때든 똑같아요. 근데 옛날엔 이러지 않았거든. top mid 시야 정글이 와서 다 박아줬어요. 과거에는 라이너 어르신들이 우리 정글 다 잡수고 이 거지놈은 카정 가서 훔쳐먹는 게 국룰인 시대였어요. 뭐 우리 집은 너 줄 거 없으니까 너는 옆집 가서 뭐 강도짓을 하든 뭐 무료급식을 처먹든 뭐 알아서 해라, 뭐 이런 메타였죠. 실제로 대회도 이랬고 고tier도 이렇게 운영했어요. 그런 분위기다 보니까 시야 안 잡아놓으면 도둑질을 못 하잖아요. 그래서 백정놈이 목숨 걸고 시야 잡았죠. 밥은 먹어야 되는데 이 강도짓 하다가 총 맞고 되질 수도 있으니까. 근데 지금은 상황이 다르죠. 라이너들 늑대 먹고 있어 보세요. CS 다 뺏길 겁니다. 이게 과거에는 정글 성장 기대치가 쓰레기여서 그랬던 거고, 지금은 이제 정글이 그 라이너 수준으로 완기력이 좋아졌죠. 제가 과거 이야기를 하는 거는 뭐 지금 정글러들 밥 먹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. 본분은 좀 지키자 이거죠. 성장해서 좋은 거 맞다 이거야. 근데 청소, 그 시야 닦는 거 그 한 놈 정도는 좀 걷어달라 이거지. 똥은 서포터가 푸더라도 옆에서 물은 내려줄 사람이 있어야죠. 다시 현재로 돌아와서 롤에서 시야가 중요하다는 건 원주민들도 알고 있을 겁니다. 시야 다 먹히는 순간 탑도 없어요. 그 라인 먹다 대가리 터지는 일 많이 경험들 해보셨죠? 특히 원딜들. 그 중요한 시야를 서포트 혼자 먹는다는 건 불가능합니다. 적 정글이 좀만 생각 있어도 혼자 다니는 서포터 자르는 건 굉장히 쉬운 일이에요. 물론 심해는 그 양대 백정들 둘 다 이 정글 잡수느라 바쁘셔서 서포터 혼자 시야 먹는 게 가능은 해요. 근데 티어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목숨을 걸어야 돼요. 제가 괜히 심해에서 탱포 하라는 게 아닙니다. 딜폰, 유틸폰 이런 개 멸치들로 혼자 시야 잡고 다니면 이 뒤질 수밖에 없어요. 계속. 절대로 심해 정글러는 당신에게 붙어주지 않아요. 그나마 착했던 이 리시라는 사람들도 안 붙어준다고. 근데 이게 윗분들이 안타까운 게 이 시야 잡는 건 똥퍼, 그 도구의 몫이다 뭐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아요. 뭐 이해는 합니다. 뭐 어르신들이 똥이나 퍼받겠냐고. 지팡이 들고 레이저나 쏠 줄 알지. 근데 과거부터 지금까지 시야는 정글 서포 둘의 역할이 맞습니다. 옛날에는 둘이 조율해 가면서 같이 시야 잡았는데 세월이 흐르면 흐를수록 서포터 혼자 잡는 일이 많아지고 있어요. 그러다 잘리면은 이 도구들 쌍욕 먹는 거고. 근데 우리도 그 원래 배설용 변기라 그러려니 해요. 근데 왜 서포터한테만 그러냐고. 저기 정글 먹고 있는 놈도 같은 죄인이라니까. 하다못해 그 용 오브젝트 나올 때는 좀 같이 닦아줘야지. 너는 왜 정글 처먹고 있어?
오케이, 그 다 양보해서 신분 좀 올라가셨겠다. 아, 시야 대충 닦을 수 있지. 근데 너는 나한테 뭐라 하면 안 되지. 맵이 컴컴해? 시야가 안 보여? 아, 왜 나한테 그래? 화장실에서 냄새가 나? 네가 청소를 안 했으니까. 이 시야 점수도 그래요. 서폿이 낮으면 존나게들 갈구시는데 정글이 낮은 건 안 갈고, 실제로 정글이 라이너보다 낮은 것도 많이 보이죠. 그래서 불쌍한 똥퍼들은 딜레마에 빠지는 거예요. 시야를 혼자 먹자니 잘리면 욕 한 바가지 먹을 것 같고, 시야를 안 먹자니 껌껌하다고 대감님들 개지랄할 것 같고, 그 와중에 저기 이제 천한 놈은 이 남일인 척 두꺼비 맛있게 씹고 있죠. 이 새끼가 제일 얄미워요 이때. 오히려 그 양반네들 초창기 땐 이 청소는커녕 그 싸지르기만 하는 도련님들이었는데 요새는 조금 착해져서 핑와 한 개, 그 뚫어뻥 정도 사주잖아. 근데 이 개백정 이놈은 같은 하수구, 같은 길바닥 출신을 보냈는데도 어떻게 이렇게 매정하게 버릴 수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서포분들에게 해결책을 드리겠습니다. 절대로 시야를 혼자 잡지 마세요. 심지어 밖에 이제 르블랑 같은 거 있다. 나가는 순간 이제 매자이 다 빨리는 거야. 반드시 정글 처먹고 있는 백정한테 딱 붙으세요. 눈치를 주라고. 근데 안 가? 그럼 말을 하십시오. 정글님 시야 같이 잡죠. 그만 좀 쳐드시고요. 이걸 계속 말해. 오케이 바로 가시죠 하면 이제 갱생한 건데 대부분은 차단 박아요. 괜찮아. 계속 치세요. 계속. 아, 저 혼자 잡으면 르블랑한테 잘려요. 정글님 제발 같이 가주세요. 어? 그 라이너들 보라 치는 거야. 저 쌍놈 보라고 치는 게 아니야. 계속 치다 보면은 top mid가 반드시 개지랄하게 돼 있어요. 자, 왜냐고? 시야가 없어서 저기도 계속 뒤지거든. 심지어 top은 신나가지고 같이 욕해줄 거야. 어차피 top갱 안 갔을 거거든. 근데 듀오라서 아, 좀 닥치셈 혼자 잡든가 라고 하면 핑와도 사지 말고 와드도 박지 마. 아니 뭐 나 좋으라고 시야 잡나? 안 잡으면 니들 손해야. 나도 몰라. 이럴 땐 꼬장 좀 부려야 돼. 시야가 없을 때 가장 손해 안 보는 게 서포터예요 여러분. 파밍하는 놈들이 제일 후달리는 거야. 근데 뭐 이러실 수도 있어요. 심해는 시야 잡아도 하는 게 없는데 뭐하러 잡음? 이 대부분 top 아니면 원딜이실 것 같은데 여러분 그 라인전 끝나고 뭐 간식 뭐 밥 처먹는 시간 있죠? 시야 없으면은 안 불안하십니까? 밥 먹다 뒤통수 깨지고 싶어? 이 청소를 안 해보니까 저런 말이 나오지. 맨날 그 비연기 놈들이 다 닦아주니까 당장 내려와서 걸려서 잡으세요. 뭐 오늘은 이 정글분들이 화나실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시야는 같이 잡아달라고. 대감님들 그 원딜 top한테 시야 먹자 불러봐? 쌍욕이나 안 박으면 다행이지. 오겠냐고. 정글 먹는 거 뭐라 안 해요. 근데 가끔은 진짜 가끔은 청소부터 하고 먹으라고. 그 잠깐 정글 CS 밀리면 어때요? 다시 역전하면 되잖아. 실제로 시야 닦고 한타 이기면 카정 다 털고 자연스럽게 정글 성장창이 나게 돼 있어요. 아니 어떤 새끼는 정글 레벨 밀린다고 top CS를 뺏어 먹더라고.
예, 하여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아직 살아계신 이 남아있는 서포터분들 반드시 시야의 책임은 정글과 함께 져야 된다는 것, 시야를 안 잡은 건 정글의 죄도 분명히 있다는 걸 명심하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대감님들께서도 시야 못 먹은 책임 정글에게도 반드시 있다는 걸 알아주시길 바랍니다. 아니 안 그래도 똥 푸는 사람 없는데 진짜 라인 튕긴 딜포터만 보고 싶어요. 잘 해달라는 게 아니야. 최소한의 그 권리를 지켜달라고. 자, 마지막으로 태초부터 정글과 서포터는 하나였습니다. 우리는 같이 욕먹어왔고 같이 변기를 닦았으며 같이 탐관오리들에게 맞서왔습니다. 저 위폭군들에게 맞서기 위해서는 우리는 반드시 하나가 될 필요가 있습니다. 혼자서는 절대 저들을 이길 수 없습니다.